안녕하세요. 중국 상해에서 다양한 IT 소식 전해드리고 있는 아루랑입니다. 오늘은 휴대폰과 휴대폰, 휴대폰과 PC, 그리고 휴대폰과 태블릿 PC 간 파일 전송, 어떤 방법이 가장 편하고 좋을까 알아보는 영상인데요. 휴대폰과 PC를 가장 쉽고 확실하게 연결하는 방법은 케이블로 <laughs> 연결하면 됩니다. 하지만 귀찮잖아요. 네, 그리고 요즘은 와이파이나 블루투스로 이 유선만큼이나 빠르고 편하게 옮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충전할 때 빼고는 케이블 쓸 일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이 무선으로 기기 간 데이터를 전송하는 방법, 사실 무슨 앱을 쓰고 FTP로 연결하고 이런 다소 거창한 방법이 아니더라도 이미 우리는 직관적이고 가장 간단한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바로 이 카톡으로 보내면 되죠. 결론이 너무 쉽게 났는데, 휴대폰에 카톡 없는 분들 없을 거고, 본인 휴대폰에 이제 사진이나 영상을 또 본인 PC에 옮길 때도 역시 PC에 카톡을 설치하면 되니까 설정해서 원본으로 보내기만 해놓으면 사실 가장 간단하고 직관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만일 아이폰과 아이패드 혹은 아이맥 등을 사용하신다면 카톡이고 뭐고 그냥 AirDrop으로 보내면 됩니다. 따로 설정도 필요 없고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역시나 가장 간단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래서 애플 생태계, 애플 생태계 하는가 봅니다. 물론 갤럭시에도 이 퀵 쉐어라고 비슷한 기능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장에서 새로운 제품으로 사진을 찍어보고 그 사진을 제가 사용하는 갤럭시로 옮길 때 현장에서 바로 퀵 쉐어로 옮기면은 AirDrop만큼이나 굉장히 빠르고 편하더라고요. 그럼 갤럭시 휴대폰에서 애플 아이패드로는 어떻게 옮기냐? 제가 갤럭시 S21로 영상을 가끔 촬영하게 되면 이 편집을 하는 아이패드로 옮겨야 하는데 여러 가지 앱과 방법이 있습니다만 저는 주로 photosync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같은 와이파이 환경에서는 무엇보다 안정적이고요. 속도 굉장히 빠르고 사진이나 영상 그 밖의 파일들을 정말 빨리 옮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photosync 같은 앱의 경우에 이 두 기기 모두에 앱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만일 앱이 설치가 안 되어 있는 경우라면 그러면 snapdrop을 이용하시면 돼요. 이건 웹 기반이라서 따로 앱을 설치하지 않아도 됩니다. snapdrop.net에 접속하셔가지고 그냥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이거 정말 편합니다. 물론 같은 와이파이 환경에서만 가능하고 속도가 다소 느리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자, 지금에서 꼬리를 무는 의문이 하나 더 생기죠. 같은 와이파이 환경이 아니면 어떻게 하냐? 네, 간단합니다. 이 한 기기에서 핫스팟으로 다른 기기를 연결해주면 같은 와이파이 환경이 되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데이터가 조금 나가긴 해요. 앞서 보신 photosync와 유사한 앱으로 또 많이 사용하시는 게 이제 Send Anywhere라고 있습니다. 같은 와이파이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고, 저도 처음에 좀 사용하다가 이 연결성이나 안정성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서 이 photosync로 갈아탔거든요. 하지만 이 앱도 같은 와이파이 환경에서는 파일 전송하는데 상당히 쓸만합니다. 마지막으로 집이나 사무실 같은 늘 같은 와이파이를 사용하는 환경이고 갤럭시 같은 이 안드로이드 휴대폰에서 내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으로 정기적으로 자주 데이터를 옮기시고자 한다면 이 FTP를 구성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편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적당한 앱으로 이 cx파일탐색기가 가장 무난한데요. 자, 앱에서 보이는 FTP 주소를 데스크탑 파일 탐색기 가장 위에 요 즐겨찾기 검색창에 입력을 하시면 사용자 이름과 비번을 치라고 나오죠.
앞서 앱에서 표시된 이름과 비번을 잘 넣어주시면 네, 이렇게 바로 PC에서 휴대폰 파일들을 PC 하드디스크 보는 것처럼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파일 탐색기 상단에 컴퓨터를 클릭하고 이 네트워크 위치 추가, 그러니까 방금 구성한 FTP 네트워크를 즐겨찾기 해두시면 그러면 이제 내 PC 하단에 하나의 폴더처럼 지정된 이름의 휴대폰이 계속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휴대폰에서 CX 파일 탐색기를 열기만 하면 다른 추가 설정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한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 FTP가 안전한 네트워크가 아닙니다. 그래서 CX 파일 탐색기를 이용한 FTP 구성은 가급적 집이나 사무실 같은 좀 안정적인 장소에서만 사용하시길 권장드리고요. 이 앱의 단점이라면 한글 파일 이름들이 좀 깨져요. 네, 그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자, 오늘은 무선으로 휴대폰에서 휴대폰, 휴대폰에서 PC 또는 태블릿으로 이 데이터를 전송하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갤럭시, 아이폰, PC, 아이패드 뭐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런 환경에서 이제 기기 간 데이터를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옮길까? 목마른 놈이 우물 판다고 그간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고 지금 이렇게 photosync로 정착해서 보시다시피 잘 쓰고 있는데요. 뭐 속도 빠르고요. 다른 것보다도 기기 간의 특성을 타지 않고 꽤 안정적으로 네트워크가 연결된다. 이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누구나 한 번쯤은 고민해봤을 이 기기 간 무선으로 파일을 전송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적당한 방법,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차는 저희 단지 안에 있는 이 폴스타라는 전기차예요. 요거 굉장히 예뻐요. 예, 그래서 좀 관심이 있었는데 이렇게 우리 단지에도 하나가 들어왔네요. 자, 이상 중국 상해에서 여러 가지 IT 소식 전해드리는 저는 아로랑이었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